양헌의 소송 이야기 또 오랜만에 올립니다.
네. 네.
저번까지 그 좀 감정료가 토지 지료가 조금 낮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재감정 신청을 했습니다.
예.
결과 나왔다면서요?
네, 네.
예.
어, 일단 조금 지난번 좀 텀이 있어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어, 종전 우리가 어, 감정이 월 한 오백여만 원?
음. 네네네. 네.
예, 그 정도가 났잖아요.
네네네.
아, 근데 어, 그동안에 뭐 이자율도 이런 들 많이 오르고, 또 기초 가격, 기초 가격도 좀, 예, 상승하고 그래서, 아, 요게 분명히 다시 감정을 하게 되면은, 어, 상당히 오를 수 있는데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좀 착안해 가지고, 어, 우리가 사감정까지 좀 받았잖아요.
음. 그리고 예. 예. 공시지가도 좀 오르고. 음. 음. 네. 네.
어, 한 팔백만 원 가까이 나왔죠.
네. 그 월 한 팔백 정도 어, 많이 올랐죠.
팔백만 원. 오백에서 팔백이니까 엄청나게 지금 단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뛰어서 우리가 이제 그걸 바탕으로, 어, 재판부에다가 일단, 어, 그 변론 재개 신청을 했습니다.
육십 퍼센트. 예. 음.
아, 재판 자체가 이제, 어, 중단돼 있는 상태라서, 종결된 상태라서 일단 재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왜 재개를 하느냐, 요거는 감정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해서 감정도 받아달라라고 했더니 재판부가, 어, 재개 결정을 해주면서 바로 이제 감정 채택을 해줬거든요.
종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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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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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종전에 이제 우리가 일 심에서 감정받았던 그 감정인한테 다시 그대로 그 감정 요청을 했어요.
음. 제 감정.
예, 재감정을 했습니다.
예.
어, 그래서 또 뭐 좀 섭섭하지만 <laughs> 감정비를 새로 달라 그래서, 어, 새로 감정비도 부담하고 해가지고, 어, 감정을 새로 받았는데 조금 결과가 아쉽게 났죠?
예. 예. 조금 아쉽게 났습니다.
예, 아쉽게 났죠. 어.
예.
우리가 이제 사감정 받을 때는 팔백만 원이 조금 넘었었는데, 아, 이번에는 육백 얼마입니까?
네.
<laughs> 육백이십만 원.
육백이십만 원? 네.
예, 그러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게.
예.
육백십이만 칠천 원.
예.
어, 십이만 칠천 원. 어, 이렇게 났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그, 어쨌든 뭐 일 년 팔 개월 그 사이에, 어, 지가 변동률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은행 기준금리 이자율 상승, 이런 걸로서 기대율이 좀 올라서, 어, 그래서 자기 의견을 변경한다 라고 했는데, <laughs> 좀 변경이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어, 어,
음. 음. 예, 많이 상승했죠. 예. 음. 아쉽죠. 제가 대출 이자가 두 배가 올랐거든요.
그랬죠.
진짜로.
예, 예.
예.
음.
근데 이- 너무 이율을 조금 쳐준 거 아닌가.
그러니까 사 점 일팔에서 오 퍼센트 이 정도를 인정했어요. 그죠?
예.
예.
그리고 기초 가격은 올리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공시지가 올랐는데도 그걸 안, 안 치셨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조금 뭐, 뭐, 안 한 것보다는 나은데, 아, 조금 섭섭한,
그쵸. 예, 많이 섭섭한.
<laughs> 많이 섭섭한, 아, 그런 결과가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결과가 났으니까, 어, 요 결과 바탕으로 이제 청구 취지 약간 변동, 청구 취지 증액, 어, 요런 이제 절차를 밟아가지고, 어, 재판부에서 이제 그 한번 재판을 열면 이제 마치지 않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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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이제 아직 그 가정법원 사건도 아직 그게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아직.
예,
예. 그래서 그 사건, 어, 결과도 이제 좀, 어, 기다려야 되는, 아, 그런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어, 다시 <laughs> 이제 재감정 끝에, 아, 저희들 절차는 청구취지 변경으로서 마무리가 되는, 아, 그런,
네, 네, 예, 네. 또 삼월 달에 변론 기일이 잡, 잡혔잖아요.
예, 예.
예,
재판부가 이제, 어, 그 가정법원 결과는 그 정도 정도면 나지 않겠냐, 그런 거 감안해서 삼월 달로 잡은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래서 그것도 삼월 달 어떻게 될지, 만약에 또 가정법원 결론이 안 나면 또 그까지 연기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미뤄지, 아, 미뤄지면, 음, 아, 하여튼, 그때까지 판결이 나겠죠?
예.
가정법원도. 이 년 넘게 끌어왔으니까.
뭐 그래야죠. 예, 그래야죠. 예.
예,
하여튼 요거 재감정 신청한 부분은 저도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제 변호사 하면서 이십 몇 년 변호사 하면서 처음이었습니다.
음,
어, 재판 도중에, 재판 도중에 이렇게 일 심, 음, 감정이 난 상태에서 이 심에서 다시 그, 물론 이제 처음부터 감정해달라 이렇게는 할 필요 없이 최근 부분을 이렇게 해달라라고 이렇게 요청한 게 처음이라서, 어, 그게 이렇게 그, 어, 결과물로 좀 받아들여지고, 만약에 이게 이제 우리가 통상적인 관행처럼 그냥 일 심 감정을 그냥 쭉 가져가 버렸다면 시세는 이만큼 올라와 있는데, 어, 그거를 오백만 원으로 만족, 계속 만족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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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쉽죠.
그 철거할 때까지.
음, 음,
어, 그렇게 하면은 그게 이게 우리한테 매우 부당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이게 더 오래 걸려서 막 한 오 년, 팔 년 걸리면 그 옛날 때 감정한 가격으로 쭉 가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너무 우리한테 좀 힘든 시간이 되니까 실제로 또, 어, 그런 감정 결과 끝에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도 왕왕 있습니다.
음, 음,
생각보다 재판이 너무 길어지고 해결을 하는데 오래 걸리는데 옛날에 받아놓은 그 적은 임대료 그걸 가지고 계속 감내를 해야 되니까, 아, 그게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데 어쨌든 뭐, 뭐 불행 중 다행, 예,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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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그러면 변호사님도 처음으로 이렇게 해서 나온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이고 재판, 저도 이제 이십 년, 이십오 년차 변호사로서 처음이기 때문에 그 재판부도 그런 경험이 많지 않을 거예요.
음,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상대, 상대적이잖아요. 사실. 예, 그러니까 그 재, 그래서 이제 그 재판부를 설득하기 위해서 변론 재개 신청을 굉장히 꼼꼼하고 자세하게 썼습니다, 제가.
음, 맞습니다.
어.
이렇게 결론되면 끝까지 가야 되니 변- 변동할 수가 없으니 사례를 넣고.
네. 예. 예. 그 기판력에 관-, 관련된 판례도 이렇게 좀 붙여가지고 재판부가 아, 요거는, 어, 받아주는 것이 맞겠다.
음, 음,
재감정을 받아주는 것이 맞겠다. 요런 이제 그 마음을 정하시도록, 어, 제가 좀 열심히 썼죠.
음. 와.
어, 그래서 그 끝에, 어, 이제 그런 결론이 났는데, 사실 조금, 어, 어.
음.
<laughs> 음, 기대치 한 칠십 퍼센트?
아, 좋습니다. 예, 예, 음, 좋습니다.
<laughs> 결과물이? 예, 그렇습니다. 음.
하여튼 양헌의 소송 이야기 또 가정법원에 어떻게 또 결론이 날지, 판결이 날지, 그리고 또 이거 항소심 어떻게 될지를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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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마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또, 어, 뭐, 당부랄까요? 어, 보시는 분들은 요 부분을 좀 활용을 좀 적극적으로 해보시는, 그러니까 이제 한번 감정해서 그게 만족하지 마시고요.
음, 음,
어, 만족하지 마시고, 만약에 지금 이제 상황이 조금 특수하긴 한데요.
어, 음,
왜냐하면 이제 이자율이 갑자기 급상승한 시기라서, 어, 다시 재감정을 받게 되면은, 어, 분명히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물론 우리가 사감정도 미리 했지만, 근데 이제 그런 그 상황 변동, 재판이 좀 길어지거나 첫 감정할 때하고 지금 시간이 좀 멀리 떨어진 이런 상황에서는 그 재감정을 해가지고, 어, 재판이 좀 오래 갈 수 있는, 분쟁이 좀 오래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을 좀 대비하는, 어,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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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많이 지가나 이 기대 이율이 좀 상승했으면 웬만한 변호사님들은 저는 친해서 그렇지만 안 해 귀찮잖아요, 그죠?
네.
다시 또 변론기를 잡아야 되고.
음, 일단은 잘 모를 겁니다.
아, 변호사분들도.
예, 예. 막연하게 그냥, 음, 저도 처음이니까요.
아, 변호사 처음이니까.
어, 잘 몰라서 일단은 못하는 경향이 있고, 그게 또 이제 좀 임대료라든지 또는 기대율이라든지 아주 스테디하게 천천히 상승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으니까, 에이, 거기서 뭐 했는데 올라봐야 얼마나 되겠냐, 새로 감정료 내고 새로 할 필요가 있겠냐, 이런 생각도 좀 할 수 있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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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봤자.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조금 시기적으로도 특수한 시기 같아요. 예, 근데 우리는 마침 활용을 잘 한 편이고, 만약에 안 했다 그러면 정말 이게 소가리를 했을 수 있는, 예, 한 분쟁이 이, 삼 년 이상 간다 그러면은 액수가 크잖아요.
음, 어, 어, 음, 그쵸.
어, 그러니까.
음.
음.